네, frontend Flutter web and app 양성과정. 우리 12주 지금 금요일을 맞이했습니다. 13일에 금요일이라고 했나? 오, 13일에 금요일이었어. 네, 그래서 금요일 React. 네, 저희가 2차 주제 선정 분석 설계를 하면서 JavaScript, React 등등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제 뭐 계속 이어지겠죠? 네. PHP 연결부는 다음 주에 나오구나. 딩딩딩딩딩. 네, 뭐 서브 페이지 들어갈 거니까. 이제 서브 페이지 들어가고 보그, 네, 보그 서브 페이지에다 또 응용을 해본다고 그랬죠? 네. 다음 주 되면은 이제 React도 조금 기본 개념 위에다 좀 더 얹어서 나갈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일정을 보도록 합니다. 슉슉슉슉. 네, 오늘은 13일이 됐고요. Props 조건 렌더링, 이제 요거 조건 렌더링 오늘 완료를 하면 되겠죠? 진행 중. 네, 그리고 쉐도잉 프로젝트, 우선순위 때문에 지금 도깨비 별창 서브 컨텐츠 구현을 아직 못했어요. 그리고 네, 어쨌든 뭐 우리가 이렇게 구성 만드시면서 데이터 처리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하고 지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main JS 구현 쪽을 지금 진행 중에 있죠. 진행 중. 진행 중. 그리고 이것도 클래스도 진행 중. 네, 지금 한번 발을 담궜고요. 그리고 뭐 이제 기본 문법 좀 했다고 해서 뭐 그걸 안다고 또 했다고 할 수도 없어요, 사실은요. 네, 그냥 introduction 한번 구경했고 자세히 들여다보는 거는 이제 실제로 적용을 여기저기다가 실제로 사용해 봐야지. 그리고 실제로 사용해, 내가 그랬죠. 중요한 거는 실제로 여기저기서 실제로 많이 쓰여야지 중요한 거라고요. 뭐 딱 했는데 안 쓰여. 그건 안 중요한 거지. 네. 그럼 뭐 중요도는 뭐 그렇게 상대적인 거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실험실에 저희가 드래그 기능 달력 지금 하고 있고요. 진행 중. 배너 component를 같이 얹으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주로 넘기려고 해요. 네. 다음 주로 넘길게요. 어차피 달력 component도 component화 하는 거는 저희가 별도의 작업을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기능 구현만 하고 있잖아요. 기본 구현. 기본 기능 구현이죠. 기능 구현. 기본 기능 구현을 하고 있고 이걸 modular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jQuery를 같이 얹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 연습 진행 중. 뭐 여기 선택자 method 연습이 이제 같이 여기에 포함돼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제 종합 연습을 좀 한 다음에 실제로 이제 적용해 보는 뭐 실전 연습 뭐 이런 것들이 더 있어요. 근데 이제 jQuery로 자바스크립트를 조금 편리하게 사용해 보는, 네, 라이브러리의 묘미 맛을 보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자바스크립트 경험이에요. 이게 자바스크립트냐 아니냐, 자바스크립트예요. 예, framework나 이런 라이브러리들을 다채롭게 사용해 보는 경험도 아주 중요한 경험입니다. 예. 그래서 꼭 그 면접 볼 때 뭐 써봤냐, 뭐 써봤냐 물어보는 게 다 그거죠. 라이브러리하고 framework에 대한 질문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CSS 셀리밍 했고, 퍼플 여러분들 follow 거의 대부분 다 보내셨습니다. 수요일까지. 조금 시간이 조금 더 걸리시는 분들도 뭐 보내주시면 될 거고요. 지금 confirm 중입니다. Confirm. 화수, 뭐, 어제는 이제 Minions 2 클래스 1 달력 component 구현하기, 이걸 좀 내용이 좀 있어가지고 조건 렌더링 앞쪽을 좀 했고요. 그리고 이제 1, 3, 4 여기 그 못한 거 밑으로 뺐어요. 오늘 jQuery 어제 했던 것처럼 네, jQuery 종합 연습을 그 Minions 밖으로 빠져나가게 해야지. 그래야 네, 보람찬 금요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2 뭐 이거 상속이 나오는 부분인데 상속 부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달력 component 구현하기 어제 그 기능 구현이 더 있다고 그랬죠? 네, 기능 구현. 그 다음에 React 조건 렌더링 더 하고요. 그 다음에 shadowing 요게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적어는 놓고 제가 다음 주 재배치 및 연속 일정은 JS 실험실의 배너 component는 넘겨놨고요. 그리고 shadowing 프로젝트 보고 도깨비 마무리는 조금 더 제가 네, 다음 주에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일정 이렇게 넣어놓고 가보겠습니다. 쏘기 쏘쏘쏘. 정희수 오셨잖아요. 오고 계시나요? 하고 행정실에서 열심히 체크해 주시고 계시군요. 네, 오늘 해가 나서 해가 또 막 나고 있구나. <laughs> 내려야지. 내려야지. 아이고, 모르겠네.
네, 된 건가? 그리고 저기 우리가 2차 지금 주제 선정하고 계신데 뭐 질문을 한두 분 정도 해주셔가지고요. 무슨 질문이냐면 2차를 React로 하는 거냐? React 프로젝트예요. 네, 결국 이제 결과물은요. React 저희가 single page SPA 형태로 결과가 나올 거고 배포 또 build를 해야 돼요. SPA로 개발하면. 그 개발 환경까지 다 만들어가지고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DCPJ라고 DC 프로젝트라고 하는 게 그 SPA 프로젝트 연습하는 프로젝트예요. 이 DCPJ를 위로 올려야 되는데 이 뒤에가 있어요, 이게. 그 위로 올려야 돼요. 네, DC 프로젝트로 하는 게 그래서 single page로 개발하고 Vogue는 이제 중간 형태고요. Vogue PJ는 중간에 부분 적용하는 SPA를 연습하려고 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약간 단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저희는 네, 2차는 React 프로젝트다. 네, 그리고 single page다. 그리고 사전 구현은 이렇게 저렇게 디자인하고 뭐 이렇게 배포할 구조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데이터 이런 것들은 일단은 그 포팅 한번 그 던져놔 봐야 되죠. 그 페이지 웹페이지에서 잘 보일 수 있게. 그거를 이제 재구성 하셔가지고 React 쪽으로 끌고 들어가시는 건데 바로 React에다가 물론 코딩을 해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감이 좀 안 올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사전 구현이 조금 필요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리 구현을 페이지 구성을 좀 해보시는 거 네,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이제 React로 구성할 때 어떻게 구성할지 그거를 이제 다시 설계도를 상세하게 들여다보시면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그 오늘 일정대로 나갈 건데 jQuery부터 저희가 가기 전에 창밖을 보라 하면서 가보죠. 네, 여러분의 작품이 만들어져서 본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뭘 여기서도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게 이게 7.2밖에 안 되네, 점수가. 오늘은 뭐 바퀴회사인가 봐요. 바퀴가 보이고 있습니다. 취한 7.2. 오, 어제 이어서 usability를 폭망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폭망. Usability 6.98. 근데 의외로 아닐 수도 있어. 어제도 저는 뭐 이 정도로까지 뭐 이게 관점, 그러니까 뭐지, 5가지 관점 있잖아요. 네, 뭐 무슨 무슨 저기 그 평가 기준 그런 거에 따라서 점수대가 그 나올 수 있는데 뭐 기준이 되게 중요하겠죠. Usability의 기준을 어디다가 더 둘 것이냐.
네. 얘는 7.4. 조금 뭐 디벨롭 점수가 조금 높긴 하네요. 네. 까보는 겁니다. 그냥 일단 보는 거야. 오, 로딩 상당히 빠르네. 쿠키. 네. 폴리머 워크샵. 처음부터 이 동영상이 상당히 스피디하게 튀어나왔는데, 동영상 잘 썼는데? 네, 바퀴 파는 회사 맞는 것 같은데. 바퀴? 네. 바퀴하고 돌하고 이렇게 겹쳐놓은 걸 보니까 돌처럼 단단한 바퀴? 네. 오, 마우스 올라가니까요. 예, 초점이 빠지고 한쪽은 커지면서 초점이 들어가는. 마음에 드는데? <laughs> 마음에 들어요? 네. 스크롤은 그냥 올라가게 돼 있고, 등장 액션 있고, 짠. 이 자전거 바퀴 되게 중요하죠. 예, 자전거에서 뭘 차지하는 게 바퀴가 대부분 차지하니까. 바퀴를 좋은 걸 써야겠지. 끝난 게? 아, 이래서 사용자 점수가 낮은 거야? 할 데가 없어. 아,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 내용 뭐 보는 거 있었으니까 내용 보는 게 있나 보지, 이렇게? 네, 화살표가 계속. 자기네들 거 소개하는 거구나. 네, 이게 동영상을 계속 봐야 되는 줄 알았는데 스크롤 내리니까 네, 약간 친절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네. 이게 어떻게 컨텐츠를 그 다음 작동으로 봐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차라리 자동으로 움직였으면 좀 나았을 뻔했어요. 여기 딱 들어오면은 이런 글씨가 스크롤해서 하지 말고 싹 자기네들이 다 애니메이션 쇼를 보여주는 거지. 어차피 소개할 거잖아요. 그죠? 이런 거. 뭐 초경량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 쭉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세하게 이제 이어지는 부분이죠. 이런 게. 얘네들도 여기 바퀴 부품 자체가 뭐 별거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런 부분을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설명할 때 어떻게 컨텐츠 내용을 설명하는 게 좋을지 몇 개 안 되는 부분인데 아주 상세한 설명을 해주는 거잖아요, 이게. 네, 이게 뭐 무슨 역할을 한다, 뭐 이렇게. 네, 근데 여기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보기 좋게 한 거에 비해서 설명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영어 설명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눈에 좀 읽히기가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 글씨가 너무 많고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네, 포인트만 딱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사실 포인트만 딱 보이게 해야 되거든요. 이거 약간 반투명하게 하지 답답한 약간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다 가려버리니까. 여기 좀 반투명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글씨 그 라인 하이트만이라도 조금 넓혀줬으면 조금 더 어땠을까 싶어요. 네, 좀 아쉬움이 좀 있네요. 그리고 다음 내려가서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네. 네, 이게 사용성 점수가 낮은 이유가 이런 거군요.
이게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 지금 이 사이트가 뭔가 쭉 설명을 해주려고 지금 여기 들어와서 보고는 있는데, 네, 애는 많이 썼네. 애는 많이 썼다는 건 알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네, 이렇게 제품이 실제로 이거죠. 네, 이게 prototyping한 느낌의 실제로 다니는 모습을 좀 보여준 거고요. 네, 이런 거 설명이 쫙 나와 있는데, 네, 뭐 이런 형태가 두 가지가 있나 봐요. 이렇게 하면 또 가는 거예요? 이러니까 점수가 낮구만. 그러니까 아까 반대로 또 갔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로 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좀 다른 설명인 것 같거든요. 아까 하나 나왔었잖아요. 두 개 나오고 아까랑 다른 것 같은데 똑같은 것 같은데 다른 것 같아요. 약간 홀린 것 같아요. 이거 눌렀거든요, 이거? <laughs> 그 다음에 이거요? 아, 이거 서로 왔다 갔다 두 가지구만. 이게 있고, 아, 이렇게 자꾸 내가 여기 들어와서 학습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 그죠? <laughs> 차용법을 내가, 아, 이게 뭘 설명하는 거구나. 물론 영어니까 이제 자세히 읽으면 이 사람들이 뭐 좀 알 수는 있겠지만, 설명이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것도 별로예요. 밑에. 여기 사진 밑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잘 안 들어와요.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 이런 거 그닥 이렇게 잘 안 봐요. 의외로 사람들이 그닥 잘 안 봐요. 이거, 아, 이게 좀 라인 아이템 아니라도 제발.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거. 영어임에도 이렇게 보인다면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한글도 아니고. 예. 너무 첨첨합니다. 예. 애는 썼는데, 예, 애는 쓴 것 같아요. 마지막에는 자기네 로고가 이건가 봐요. 로고 하나 나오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 끝장면도 너무 썰렁해요. 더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쉬워요. 네, 아쉽네. navigate가 이렇게 옆에 나와 있는데 이런 스타일로 구현을 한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로. 이런 스타일이긴 한데 클릭하면은 뭐 또 서브 열리고 가고 뭐 하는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 이제 살 수 있나 봐요. 그죠? 카트가 있네요. 카트. 아까 상품 있는데 가볼까? 이게 이런 게 목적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되거든. 나 상품 여기 카트도 있는 거 보니까 살 수 있나 봐. 그지? 사고 싶어. 사고 싶어. Product. Product 찾았어, 겨우? 질러 왔어. 어떻게 사야 돼? 사고 싶어. 지금 당장 사. 회장님이 5분 안에 사래. 알았어요. 회장님 자전거를 위해서 사겠습니다, 이거를. 어디 가서 사야 되죠? 어디? 아직도 안 샀나? 아, 아니에요. 계속, 계속 독촉을 받고 있는 거야, 내가. 어떡하지? 어디 가서 사야 되지? 이 회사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디 가서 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쉬워야 되거든. 내가 이렇게 딱 와가지고 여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거의 이렇게 노출이 잘 돼 있어야 되는데 노출이 잘 안 돼 있네요.
이게 누가 설명해줘가지고 내가 이걸 한다. 그러면 여기는 벌써 이제 벗어나야 되는 거지. 네, 이게 사용성이 떨어지는 게 이 정보 연결성, 정보에 대한 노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상당히 약한 느낌이 듭니다. 예. 애는 썼다니까 진짜 이렇게 만드느라고. 예, 애는 썼어. 애쓰면 뭐해. 다음에 안 들어오면 끝난 거지. 이 자전거 안 팔면, 이 바퀴 안 팔면 이 회사는 문 닫아야 되잖아. 예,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자, 그래서 카트는 있는데 <laughs> 옆에 카트 보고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 느낌이 딱 그거 아니야? 여기 카트 있으면은, 그지? 고생은 했는데 이 뭐야? EUR은 뭐야? 유럽? 뭐야? 이거 뭐야? 아, 언어. USD 뭐 이 뭘로 보는 거야? 맞죠? EKK? <laughs> 모르겠어요. 여기만 바뀌네요, 밑에만. 네, 아, 예. 안타깝습니다. 네, 내가 큰 손님이었는데 이제 못 팔고 가는 겁니다. 예. 잘 가라. 모바일 안 볼래. <laughs> 네. 네, 여러분들 이거 저기 자기 주제를 갖다가 이렇게 하실 때 이 제가 계속 기준 같은 거 이렇게 좀 말씀드릴 때 정보가 계속 쉽게 노출돼서 이렇게 계속 순환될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 도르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다음 정보로 넘어가기가 쉽게 해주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네, 그런 정보가 계속 뿌려질 수 있게. 네, 그래서 약간 앱 같은, 네, 우리가 설치형 앱 같은 느낌의 그런 네이티브 앱 같은 느낌의 모바일 앱. 우리 또 누가 떠는 거야? 얘가 떠는 거야? 네, 모바일 앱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좀 구현을 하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제를 정하셨으면 그 내용에 대한 전개를 조금 신경을 써서 기존 뭐 잘 돼 있으면 이제 그거를 거의 따라가시면 되겠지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그런 거는 좀 개선을 해주세요. 네. 마침 또 요 사용성이 좀 낮은 거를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만 보는 것보다. 네. 안타까운 사이트를 봤습니다. 네. 많이 팔길 바랍니다. 개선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매일 보내고 싶네요. 개선해야 잘 될 것 같은데 나도 알아! 그러면 이제 <laughs> 끝나는 거지. 네. 자, 오늘의 사이트 봤으니 이제 준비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